가을 햇살이 옅게 내리쬐는 서울 변두리 골목. 낡은 연립주택 3층, 윤호는 막 이사를 마쳤습니다. 박스들이 어지럽게 쌓였고 그는 작은 책상 앞에 앉아 잠시 숨을 고르지요. 창문 밖으로는 오래된 가로수와 시장통의 소음이 스며듭니다. 윤호는 40대 초반의 전직 교사였습니다. 차분한 눈빛, 하지만 어딘가 무겁게 깔린 기색이 보였지요. 다시 시작해보자. 그는 낮게 혼잣말을 했습니다. 지나온 세월은 쉽지 않았습니다. 불의의 사고로 가족을 잃고 학교에서도 자리에서 물러나야 했습니다. 마음속에 남은 공허함은 여전히 사라지지 않았지요. 짐을 정리하던 손길이 멈췄습니다. 오래된 사진 한 장. 미소 짓는 아내와 어린 아들의 모습. 그는 눈을 감고 한참 동안 숨을 고르며 속으로 다짐했습니다. 이제는 달라져야지요. 윤호는 새벽에 자주 깼습니다. 낯선 방, 낯선 소리, 낯선 공기. 꿈속에서 아들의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아빠, 같이 가요. 깨어나면 방은 적막했습니다. 그는 무릎을 꿇고 책상 서랍을 열었습니다. 안에는 노트가 있었습니다. 한 장 한 장 아이가 남긴 그림과 글씨가 담겨 있었지요. 다시 공부하고 싶어요. 윤호는 노트에 적힌 아들의 문장을 따라 읽었습니다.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그는 교단에서 아이들과 함께했던 날들을 떠올렸습니다. 칠판 가득 적던 글자, 웃음소리, 분주한 발걸음. 그러나 사고 이후 그 모든 건 무너졌습니다. 내가 버텨야 합니다. 윤호는 작은 창가에 서서 굳은 다짐을 했습니다. 바람이 커튼을 흔들며 마치 응답하듯 속삭이는 듯 했습니다. 어느 날 집 앞 시장을 지나던 윤호는 한 노파와 마주쳤습니다. 무거운 짐을 들고 힘겹게 걷던 노파는 잠시 휘청거렸습니다. 윤호가 재빨리 부축했지요. 괜찮으십니까? 노파는 고개를 끄덕이며 미소를 보였습니다. 고맙네. 젊은 양반. 그 순간 윤호의 얼굴에도 오랜만에 미소가 번졌습니다. 노파는 시장에서 작은 국밥집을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이름은 박 여사. 며칠 뒤 윤호는 우연히 다시 그 가게를 찾았습니다. 따끈한 국밥과 낡은 가게의 온기는 그의 마음을 조금씩 풀어주었습니다. 박 여사는 말했습니다. 사람은 결국 누군가 곁에 있어야 살아가는 법이지요. 그날 밤 윤호는 오랜만에 편안히 잠들었습니다. 하지만 평화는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같은 건물 2층에 살던 남자가 윤호에게 시비를 걸었습니다.
거칠고 날선 목소리였습니다. 밤마다 뭐 하는 거야? 쿵쿵거려서 시끄럽잖아. 윤호는 고개를 숙이며 사과했지만 남자의 눈빛은 날카로웠습니다. 그 남자는 건물에서 악명 높은 인물이었지요. 소위 말해 건달 기질이 있었습니다. 윤호는 불필요한 충돌을 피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그날 이후 남자의 시선이 그를 따라 붙었습니다. 계단에서, 편의점 앞에서, 어둠 속에서 윤호는 다시 불안에 휩싸였습니다. 가슴이 조여오고 숨이 막혔습니다. 그러나 그는 예전과 달리 도망치지 않았습니다. 자신이 버텨야 할 이유가 있다고 믿었지요. 이번에는 물러서지 않겠습니다. 겨울이 다가왔습니다. 거리의 가로등 불빛이 차갑게 깜빡이고 시장은 일찍 문을 닫았습니다. 윤호는 박 여사의 국밥집에서 잠시 머물다 귀가했습니다. 계단을 오르던 순간 불현듯 발자국 소리가 뒤따랐습니다. 천천히 그러나 묵직하게 윤호는 걸음을 멈췄습니다. 손끝이 떨렸습니다. 뒤를 돌아보자 2층 남자가 담배를 문 채 서 있었습니다. 이 근처에서 뭐 하려고 하는 거야? 남자의 목소리는 낮고 위협적이었습니다. 윤호의 눈빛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저는 그냥 살아가려는 것뿐입니다. 긴장감이 짙게 감돌았습니다. 계단 사이 차가운 공기가 흐르며 두 사람의 숨소리만이 울렸습니다. 그리고 아직 밝혀지지 않은 이야기의 문이 열리려 하고 있었습니다. 남자는 담배 연기를 천천히 내뱉으며 윤호를 훑어보았습니다. 그의 눈빛에는 호기심과 경멸이 뒤섞여 있었지요. 살아가려고? 남자가 비웃듯 말했습니다. 이 동네에서? 혼자서? 윤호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침묵이 때로는 가장 강한 응답이 될 수 있음을 그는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천천히 몸을 돌려 계단을 올랐습니다. 야, 내가 말하는데. 실례하겠습니다. 윤호의 목소리는 낮았지만 단호했습니다. 남자의 얼굴이 일그러졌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더 이상 다가오지 않았습니다. 무언가 윤호의 눈빛에서 읽은 것이 있었던 걸까요? 아니면 단순히 그날의 기분이 그랬던 것일까요? 윤호는 방문을 닫고 등을 기댔습니다. 심장이 빠르게 뛰었지만 예전처럼 무너지지는 않았습니다. 작은 승리였습니다. 다음날 아침 윤호는 다시 국밥집을 찾았습니다. 박 여사는 언제나처럼 따뜻한 미소로 그를 맞이했습니다. 어젯밤 괜찮았어요? 박 여사가 물었습니다. 윤호는 놀라 고개를 들었습니다. 어떻게? 이 동네에서 30년을 살았으니 다 알지요. 박 여사는 국그릇을 앞에 놓으며 말을 이었습니다.
2층 그 친구, 겉은 거칠지만 속은 그렇지 않아요. 아픈 사람이지요. 윤호는 숟가락을 들다 멈췄습니다. 아프다고요? 옛날에 가족이 있었어요. 아내와 딸. 그런데 어느 날 교통사고로 본인만 살아남았지요. 윤호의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마치 거울을 보는 듯한 기분이었습니다. 그 뒤로 저렇게 됐어요. 사람들을 밀어내고 스스로를 가두고. 박 여사는 한숨을 쉬었습니다. 당신과 비슷한 사람이에요, 윤호 씨. 윤호는 말없이 국밥을 먹었습니다. 하지만 국물 맛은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머릿속이 복잡했습니다. 며칠이 지났습니다. 윤호는 계단에서 그 남자와 다시 마주쳤습니다. 이번에는 낮 시간이었습니다. 남자는 택배 상자를 들고 힘겹게 오르고 있었습니다. 윤호는 잠시 망설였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물었습니다. 도와드릴까요? 남자는 고개를 돌렸습니다. 당황한 표정이었습니다. 뭐? 무거워 보입니다. 긴 침묵이 흘렀습니다. 남자는 마지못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윤호는 상자 한쪽을 잡았고 둘은 말없이 계단을 올랐습니다. 2층 문 앞에서 남자는 상자를 내려놓으며 중얼거렸습니다. 고맙네. 별 말씀을요. 남자는 문을 열다가 멈칫했습니다. 이름이 뭐야? 윤호입니다. 나는 강민식. 짧은 대화였지만 무언가 조금 달라진 기분이었습니다. 윤호는 3층으로 올라가며 작게 미소 지었습니다. 12월 중순 첫눈이 내렸습니다. 윤호는 창가에 서서 하얀 눈송이들이 조용히 내려앉는 것을 바라보았습니다. 아들과 함께 첫눈을 보던 그날이 떠올랐습니다. 아빠, 눈이다. 그래, 예쁘지? 우리 눈사람 만들어요. 윤호의 눈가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그는 눈물을 닦으며 작게 속삭였습니다. 잘 지내고 있어요. 아빠는 이제 괜찮아질 거예요. 그날 밤 누군가 문을 두드렸습니다. 윤호가 문을 열자 민식이 서 있었습니다. 손에는 소주 한 병이 들려 있었습니다. 혼자 마시기 심심해서. 민식은 어색하게 말했습니다. 윤호는 잠시 망설이다가 문을 열어주었습니다. 두 남자는 작은 책상을 사이에 두고 마주 앉았습니다. 술잔이 오가며 말수가 적었던 두 사람은 조금씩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과거의 상처, 후회, 그리고 아직 끝나지 않은 삶에 대해. 창밖으로는 계속해서 눈이 내렸습니다. 그리고 윤호는 깨달았습니다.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새해가 밝았습니다. 겨울의 차가움은 여전했지만 윤호의 일상에는 조금씩 온기가 스며들었습니다. 민식과는 가끔 계단에서 마주치면 고개를 끄덕이는 사이가 되었습니다. 많은 말을 나누지는 않았지만 서로의 존재를 인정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했습니다. 박 여사의 국밥집은 윤호에게 작은 안식처가 되었습니다. 어느 날 박 여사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윤호 씨, 혹시 아이들 가르치는 일 다시 해볼 생각 없어요? 윤호는 숟가락을 놓았습니다. 저는 이제 그럴 자격이 없습니다. 자격? 박 여사가 고개를 저었습니다. 상처 입은 사람이 다른 상처 입은 사람을 더 잘 이해할 수 있는 법이에요. 동네 복지관에서 아이들 공부 봐줄 자원봉사자를 찾고 있어요. 윤호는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그날 밤 그는 오래 고민했습니다. 2월 어느 토요일 오후 윤호는 떨리는 마음으로 동네 복지관 문을 열었습니다. 낡은 건물, 삐걱거리는 마룻바닥, 그리고 작은 교실. 그곳에는 5명의 아이들이 있었습니다. 초등학교 저학년부터 중학생까지. 안녕하세요. 윤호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저는 윤호라고 합니다. 아이들은 무표정하게 그를 바라보았습니다. 그중 한 아이가 말했습니다. 선생님도 곧 그만둘 거죠? 다들 그랬어요. 윤호는 무릎을 꿇고 아이와 눈높이를 맞췄습니다. 나는 다를 겁니다. 약속하지요. 처음에는 어색했습니다. 아이들은 마음을 열지 않았고 윤호도 자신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매주 토요일 그는 빠지지 않고 나타났습니다. 수학 문제를 풀어주고 책을 읽어주고 때로는 그냥 옆에 앉아 이야기를 들어주었습니다. 3월이 되었습니다. 어느 날 윤호가 복지관에서 돌아오는 길에 민식을 마주쳤습니다. 민식은 술에 취해 계단에 주저앉아 있었습니다. 민식 씨. 윤호가 다가갔습니다. 가만. 내버려둬. 민식의 목소리는 쉬어 있었습니다. 같이 올라갑시다. 왜? 왜 신경 쓰는 거야? 민식이 고개를 들었습니다. 그의 눈은 충혈되어 있었습니다. 난 쓸모없는 인간이야. 가족도 지키지 못한. 윤호는 천천히 민식 옆에 앉았습니다.
저도 그랬습니다. 아직도 그런 생각을 할 때가 있지요. 하지만 뭐, 그래도 살아야 합니다. 우리가 기억하는 한 그 사람들은 사라지지 않으니까요. 민식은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한참을 그렇게 울었습니다. 윤호는 말없이 옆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날 밤 두 사람은 함께 계단을 올랐습니다. 서로를 부축하며 4월 벚꽃이 피었습니다. 복지관 아이들은 조금씩 윤호에게 마음을 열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가장 반항적이었던 중학생 지훈이는 어느 날 조용히 물었습니다. 선생님, 힘든 일 있었어요? 윤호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있었지요. 어떻게 견뎠어요? 견디지 못할 때도 많았습니다. 하지만 윤호는 아이들을 둘러보았습니다. 누군가 곁에 있어주면 조금씩 나아지더군요. 지훈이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저도 아빠가 작년에 돌아가셨어요. 윤호는 지훈의 어깨에 손을 얹었습니다. 많이 힘들었겠구나. 근데 선생님 보니까 저도 괜찮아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순간 윤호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슬픔이 아니었습니다. 작은 희망이었습니다. 5월이 되었습니다. 민식은 술을 줄이고 작은 공사장에서 일을 시작했습니다. 가끔 윤호와 박 여사의 국밥집에서 만나 밥을 먹었습니다. 이제 좀 살만해? 박 여사가 물었습니다. 민식이 어색하게 웃었습니다. 글쎄요. 그래도 예전보단 낫네요. 윤호는 복지관 아이들과 작은 소풍을 계획했습니다. 한강 둔치로 가서 돗자리를 펴고 김밥을 먹고 공을 찼습니다. 지훈이가 윤호에게 물었습니다. 선생님, 행복해요? 윤호는 하늘을 올려다보았습니다. 구름 사이로 햇살이 쏟아졌습니다. 글쎄, 아직 모르겠구나. 하지만 불행하지는 않아. 그것만으로도 충분해. 가을이 다시 돌아왔습니다. 윤호가 이사 온 지 1년이 되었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가로수는 여전히 서 있었고 시장의 소음도 변함없었습니다. 하지만 윤호는 달라져 있었습니다. 그는 여전히 새벽에 깨곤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 시간에 아들의 노트를 펼치고 조용히 미소 지었습니다. 아빠는 이제 괜찮아. 너도 편히 쉬렴. 창문을 열자 선선한 바람이 들어왔습니다.
계단에서 민식의 발소리가 들렸습니다. 출근하는 소리였습니다. 윤호는 가방을 메고 문을 나섰습니다. 오늘도 복지관 아이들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삶은 완벽하게 치유되지 않았습니다. 상처는 여전히 남아 있었습니다. 하지만 윤호는 이제 알고 있었습니다. 상처를 안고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그리고 그 상처가 때로는 다른 이를 어루만지는 따뜻함이 될 수 있다는 것을. 가을 햇살이 골목을 비추었습니다. 윤호는 천천히 그러나 단단하게 걸어갔습니다.